눈 깜빡할 틈도 주지 않겠어.
おやすみなさい。
아! 내려갔. <laughs> 갔어. 집중해서 고생하고. 나는 여기서 잘 놀고 있을게. <laughs> 고생하고. 어허. <laughs> 어허. 아. 아, 가시죠. 안 그래도 근데 사실 이분이랑은 좀 싸워보고 싶긴 했는데. 그 맛있는 거 내 건데 <laughs> 라고 하시는 분은 솔직히 양심이 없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이고, 하단으로 들어오시네? 어? 힐레는 근데 그래도 계속 때리면은 어떻게 게임이 풀리긴 해서, 그래서 아주 못해먹을 정도의 매치업은 아니라고 한 게 그것 때문이다. 어떻게든 잡으려면 잡을 수는 있어서. 다만 실수를 하면은 그게 치명적이니까 지기는 또 많이 져요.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아이고. 아. 에헤. 딱 점프 뛰고 싶은 타이밍에 화방이 들어왔네. 어우야.
ここよ。どこを見てる
아, 잉어 쓰려고 했는데. 카라피 다운.
素敵な。
밀리아 제일 힘든 거야? 전 솔이라고 생각하는데. 솔. 솔이 제일 힘들죠.
取り越し苦労よ。
아, 아깝네. 이거는 이길 수 있었는데.
오케이. 오! 잘못 깨겠어. 아, 맞다. 아, 맞다, 맞다. 이게 1S 타이밍에서 버방되지. 저는 해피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솔은 진짜 좀 어려운 것 같고 레오는 그냥 상대를 잘 못하겠어요. 근데 제가 상대하는 레오들이 좀 무서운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아유, 오늘 자꾸 이러네. 아유. 와, 큰일 났다 이거. 아, 그쵸. 점프 못하게 만드는 건 좀 크긴 하죠. 그게 좀 크긴 해, 확실히.
ドカンと一発。
전 회장님이 여직원 팬다. 이 여직원이 사실 스토리상에서 분탕을 하도 쳐댔으니 <laughs> 패고 싶을 만할 듯? 아이고, 잘못 눌렀다. 어우, 이거는 타이밍이 좋았네. 아! 아, 이거 이런. 하지만 회장님 조직 버리고 튀었. <laughs> 그렇게 말하면 또 할 말이 없네요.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. EK 이기고 어설트요. 그냥 저는 밀리아는 어지간하면 assault는 별로 다 안 좋다고 생각해서. 어? 그냥 밀리아 assault는 세던동이지 그 이후에 뭐 하기가 힘들어서. GM님도 말씀하시지만 그냥 밀리아는 assault가 별로예요. 와! 너무해요. 아이고.
아니! 아, 잠깐만. 아, 당황해서 딜캐를 못했네. 아이고. 아, 이거 당황해서 저 파동 딜캐를 못했다. 딜캐 했으면 되는데. 아이, 아깝네.
塵も 積もれば
이길 수 있었는데. 하머블님 한 번 더 하시죠.
だ
보는 맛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? 오케이, 버스 빼고. 아, 이게. 어우. <clears throat> 잘못 눌렀네. 아! 아! 진짜 아프다, 이번 거. 아! 잡아야 돼. 저거 잡는 걸로 파괴하는 거 한번 연습을 해보고 싶은데. 아야. 오! 우와! 오! 와, 이건, 진짜. 와, 이거는 <laughs> 예상 외에 그걸로 당해버렸네.
祖父母もゴリラ。
아, 한 판은 따고 싶은데. 오케이. 이러면 나쁘지 않죠? 아이고. 아! 와, 이거 피하긴 할 것 같은데? 딜캐 때문에. 이거는 밀리아라서 된 듯? 어차피 버스트 의미 없어요. 바로 털게요. 뭐야. 개기였는데. 아! 내가 피 개기는 게 늦었다. 나도 피 개기였는데. 보자마자. 플레이어 쓰시던 8번 컷.
오케이. 아! 아, 정역. 아, 이거 축 틀어진 것 때문에 카피를 안 나갔어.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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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죽었네요, 이건. 아, 로망 쓸 걸 그랬다.
取り越し苦労の。
아, 근데 이분이, 아이고. 이분이 또 슬레를 잘하시는 분이기도 해서. 어와. 어. 아니, 아. 다음부터 저 상황이면 그냥 EHS로 채웠어. 말도 안 돼. 분명히 정타이밍인데? 왜 안 돼? 왜 안 되지, 자꾸? 아이고. 아이고, 늦었다. 이거는 끝났네, 이러면. 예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어려워.
振り向きざまに。愛。
오늘 그래도 이분이랑 하면서 약간 성과 있는 게 슬레이어 정역 막아보려고 집중하니까 어떻게 막히긴 하네. 허자부 카라댄디는 점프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아, 저건 몰랐네요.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Time goes on, lasting road. I feel a touch of the moonlight.